자, 문제 분석합니다. 실수 k에 대하여 다항식 이것이 이렇게 인수분해 될 때 이 식의 값은 그랬습니다. 인수분해가 저렇게 된다는 얘기는 전개했을 때 어, 요 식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b 그리고 x 플러스 씨와이 플러스 t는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케이와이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플러스 x 플러스 사와이 빼기 삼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거 전개해서 계수 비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합니다. 이엑스가 세 군데 다 갑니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씨엑스와이 플러스 이디엑스, 그죠? 에이와이도 세 군데 다 가죠. 에이엑스와이 플러스 에이씨와이 제곱 에이디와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 세 군데 다 가죠. 비엑스, 비씨와이, 자, 그 다음에 비디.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비교합시다. 요 비디, 이게 상수항이죠. 비디는 마이너스 삼. 자, 그 다음에 요거 y에 대한 일 차항 사죠. 에이디 플러스 비씨, 얘가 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씨, 요 K, 에이씨가 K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디 플러스 B, x에 대한 일 차항 계수 일이죠. 자, 그럼 이디 플러스 b는 일. 자, 그리고 이씨 플러스 A, 이씨 플러스 A, 이씨 플러스 A가 음, 엑스와이 계수니까 여기 일, 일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고차항은 어차피 맞추니까 상관없죠. 자, 이걸 가지고선 A, B, C, D를 찾아봐야 됩니다. 자, 요 단서, 요 단서 가지고 이디 플러스 b는 일, 그리고 비디 곱한 것은 마이너스 삼. 이걸 가지고선 이제 대입법을 풀어볼게요. 여기서 b는 일 빼기 이디라고 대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빼기 이디에 d 곱한 것이 마이너스 삼이다. 전개합니다. 마이너스 이디 제곱 플러스 d는 마이너스 삼이다. 자, 영은 이디 제곱 마이너스 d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인수분해 이디, d, 삼, 일, 마, 뿔. 자, 이렇게 만들면 이디 마이너스 삼, d 플러스 일, 영 되니까 d는 이분의 삼, d는 마이너스 일인데 정수라고 얘기했으니까 마이너스 일만 답이 되겠죠. 자, 이제 잡아냈습니다. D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 일단 대입하면 b는 삼, 그럼 이제 여기다가 어, b에다 삼 대입하고 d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비는 사가 나오네요. 그죠? 자, 여기서 아니, 삼 씨죠. 삼 씨는 어, 사가 나오고요. A 플러스 이 씨는 일 나오니까 연립도 가능하죠. 더하면 오 씨는 오가 돼서 c는 일입니다. 그죠? C가 일이면 a는 다시 마이너스 일까지 나옵니다. A는 마이너스 일, c는 일까지 나오죠. 그러면 이제 에이씨 곱한 것은 k인데 k는 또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러면 k, a, b 더한 후 c 일이고요. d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하면 일. 그죠? 얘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영이네요. 그죠? 자, 그럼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어, 논리는 어려운 게 아닌데요. 계산이 지저분하네요. 그죠? 음, 잘 이해하세요.